존경하는 37만 세종시민 여러분, 이태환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이춘희 시장님과 최규진 교육감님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새로움 다정 나성동을 지역구로 두고 있는 더불어민주당 손인수 의원입니다. 지난 2018년 세종시와 세종시 교육청은 기존 초중특수학교에서 시행된 무상급식을 유치원과 고등학교까지 전면 확대하였습니다. 2020년에는 공공급식을 체계적이고 효율적으로 운영하기 위해 공공급식 지원센터를 건립해 운영하고 있습니다. 단순한 식재료 공급을 넘어 미래의 기둥인 학생들의 건강을 위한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일입니다. 저는 이러한 노력과 함께 매년 증가하고 있는 학교급식 음식물 쓰레기를 줄이는 제도 개선 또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세종시 학교급식으로 발생하는 음식물 쓰레기는 2019년 기준 2,450톤입니다. 한 학교의 평균 발생량은 26톤이며 학생 1인당 약 40kg의 음식물 쓰레기가 발생되고 있습니다. 발생량과 처리 비용은 매년 크게 증가했습니다. 2018년과 비교해 학생 수는 9% 늘었지만 음식물 쓰레기 발생량은 23% 증가하였습니다. 이를 처리하기 위한 비용 또한 2억 9천여만 원으로 전년 대비 49% 큰 폭으로 증가하였습니다. 학생 1인당 처리 비용도 37%나 증가했습니다. 93개 초중고등학교에서 음식물 쓰레기를 처리하기 위해 지난 2년간 소요된 비용은 약 5억 원입니다. 이는 결식아동 10만 명에게 급식비를 지원할 수 있는 비용입니다. 저는 우리 학생들에게 질 높은 급식을 제공하고 올바른 식생활 습관을 형성할 수 있도록 다음과 같이 제안합니다. 첫째, 음식물 쓰레기를 줄이기 위한 정책을 마련해 주십시오. 음식물 쓰레기 발생량 최소 학교의 경우 11kg, 최대 학교는 83kg으로 학교 여건에 따라 최대 7.5배의 차이가 납니다. 학생 수가 유사한 경우에도 약 5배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1kg당 처리되는 비용도 학교별로 천차만별입니다. 학생 수와 음식물 쓰레기 발생량이 비슷하나 처리 비용에서는 최대 2.3배 차이가 나기도 했습니다. 경기도 교육청에서는 2015년부터 학교급식 음식물 쓰레기 줄이기 TF를 구성해 운영하고 있습니다. 음식물 쓰레기 감량기기, 급식량을 조절할 수 있는 무지개 식판 도입 검토 등 각 학교 현장에서 추진한 활동 결과와 성과를 공유합니다.
이러한 노력으로 2017년에는 전년 대비 4,217톤, 4억 4천만 원의 예산을 절감하였습니다. 둘째, 학교 급식 문화를 개선하는 참여식단제를 운영해 주십시오. 참여식단제는 학교 급식 이용자인 학생들이 직접 식단 작성에 참여하는 방식입니다. 학교 급식에 나오길 원하는 레시피나 식단을 제출하면 선호도를 조사해 실제 식단에 반영하는 방식입니다. 울산과 경북교육청에서 도입하고 있습니다. 대전 산내초등학교에서도 매월 1회 참여식단제를 운영해 급식 이해 만족도를 높이고 올바른 건강관리 방법을 교육하고 있습니다. 참여식단제가 건강과 올바른 식습관 형성에 도움이 됐다고 답한 학생 비율은 83%로 조사되었습니다. 학생과 영양사들이 레시피를 개발하고 영상을 공유하는 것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셋째, 급식 만족도 조사 방법을 개선해 주시기 바랍니다. 각 학교는 학교 급식법에 따라 매년 학교 급식에 대한 만족도 조사를 실시, 공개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높은 만족도를 보이고 전국 1위를 달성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참여도를 살펴보면 조사율 30% 미만의 학교가 다수 있고 일부 학교의 경우 4.3%의 학생들만 참여한 사례가 있습니다. 만족도 조사에 학생들의 참여를 독려하고 학교급식 정책 수립에 도움이 되는 설문조사 결과가 도출되어야 할 것입니다. 세종시 학생 수는 2026년 7만여 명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급식 인원이 늘어남에 따라 음식물 쓰레기 발생량과 처리 비용도 매년 가파르게 증가할 것입니다. 음식물 쓰레기를 줄이기 위한 정책과 교육 프로그램이 마련된다면 발생량과 처리 비용을 줄일 수 있을 것입니다. 학교 구성원 인식 개선과 올바른 식생활 습관을 형성할 수 있는 학교 급식 정책이 마련되길 희망하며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